괜찮아, 멀쩡해. 아니 근데 난 또 말을 돌려 딴 얘기를 흘려.
나 원래 비밀 같은 거 없는데 거짓말이 늘고 뭣도 모르면서 널 욕할까 봤어.
없는 거리 우산 사이 내 소리마저 듣고 나온 너의 말 Goodbye.
난 그냥 입을 닫고 못 들은 척을 해도 제일 어때
다 큰 척했지 뭐.
I'm crying, I'm crying like a baby. Nobody knows crying like a baby. I'm crying, crying like a baby, crying like a baby.
한바탕 감정을 다 토해내고 잘 보이려 입어본 자켓을 확 던져. 한동안 또 괜찮다가도 하루 이틀 지나면 결국 망가져. 사람 감정 진짜 뭐 같아. 오르락 내리락 기분이 답답해. 다 큰 어른같이.